이 군사력만 놓고 보면 일단 러시아는 원래부터 이 군비 투자를 늘 해왔던 나라고, 근데 전쟁을 하면서 뭐 이 군수공업이 풀 가동돼서 3년 동안 뭐 엄청난 전쟁 물자가 쏟아져 나온 것이고요. 이 러시아가 경제가 안 좋았으면 군비 유지하기 쉽지가 않았을 텐데 러시아는 아시다시피 전쟁을 하면서도 계속 고도성장을 해왔고, 왜 그런 고도성장을 해왔는가 또 따져볼 문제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는 러시아는 그 경제를 유지하지 못해서 제재를 받은 상태에서 경제가 붕괴될 것이라고 했는데 경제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오히려 영국, 독일, 프랑스가 완전히 허우적거리면서 뭐 1%, 0%의 성장을 할 때 러시아는 4%, 5%를 경제 성장을 해왔어요. 그래서 지금 나토 회원국들의 군사력이 서류에 있는 것처럼 확실한가? 여기도 문제가 있는 것이고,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요. 빠른 시일 안에 러시아의 위협을 상쇄할 수 있는 확실한 군비 증강을 하기까지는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5년 넘게 걸릴 겁니다.